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먼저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 4세대이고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예요. 네, 일단은 아이패드의 장점과 그리고 어떤 아이패드를 구매하면 좋을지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가장 먼저 주목을 받는 아이패드는 요즘에 당연히 아이패드 에어 4세대겠죠? 일단 에어 4세대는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의 태블릿이에요. 일단 아이패드 에어 4세대의 가격은 77만 9천 원이었나? 어쨌든 그 정도 되는 가격을 이 정도 성능이면 그래도 진짜 가성비 중에서는 정말 one pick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태블릿이고요. 그리고 영상 소모용으로도 이렇게 굉장히 괜찮고, 일단 A14 Bionic 칩이 들어있어서 실제로는 이거하고 이것보다 더 A14 Bionic 칩이 훨씬 더 선진된 그런 칩이라서 어쩌면 속도는 더 빠를 수 있지만 애플이 급 차이를 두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에는 몇몇 기술들을 넣지 않고, 그래서 좀 예를 들어 화면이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는 게 있는데, 잘 보시면 일단 화면이 얘가 넘어가는 게 이게 60프레임만 애플의 프로모션 기술을 사용해 보시지 못했던 분들은 이 정도면 별거 아닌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애플 유저들이라면 그 정도 120프레임 프로모션 기술을 이용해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방금 보여줬던 거랑 살짝 다르죠? 일단 예를 들어 얘는 참 예를 들어 애플리케이션을 열었어요. 열었으면 다르시지 않나요? 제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다른 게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에어 4의 장점은 제가 다시 좀 에어 4의 장점으로 넘어가자면 일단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요. 가까이 와봐요. 이 띠가 있어요, 띠. 절연띠. 보이세요? 절연띠. 이 절연띠가 일단 좀 디자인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이건 없어가지고 이번에 새로 가리면서 나와가지고 절연띠가 없는 좀 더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됐습니다. 예전에 됐어요. 이제는 됐어요. 이제 아이패드 프로 11인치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근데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는 아이패드 프로 카메라를 일단 탑재하고 있어요. 솔직히 카메라를 이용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카메라가 그래도 좋은 걸수록 좋잖아요. 그런데 이 카메라는 일단 메인 광각과 그리고 초광각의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구멍, 동그랗게 보이시는 구멍은요, 자세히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라이다 센서라는 공간을 인식하는 그런 센서가 들어있어요.
이 라이더 센서를 이용하면 예를 들어 VR 기능 같은 걸 훨씬 더 실감나게 이용할 수 있고, 실감나게가 아니라 거의 라이더 센서가 없으면 지원하지 않는 앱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뭐 공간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예를 들어 길이를 재거나 이런 데 굉장히 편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터치 아이디를 탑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문 인식 방식. 근데 얘는 Face ID라 그래서 얼굴 인식을 해요. 이 Face ID의 장점은 일단 뭐 실내에서 이렇게 그냥 쳐다보고만 있어도 그냥 자동으로 나만 이렇게 딱 인식해가지고 잠금을 해제한다는 게 이거의 장점이고, 그리고 이거는 뭐 물론 좀 이건 사소한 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딱 켜가지고 잘 보세요. 바라보고 있으면 여기가 딱 풀려요. 그리고 한번 위로 올려요. 그럼 열리죠? 근데 얘는 그냥 뭐 이렇게 딱 열어주죠. 그 다음에 터치 아이디 그냥 누르고 있으면 그냥 열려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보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올려야 돼서 좀 불편한 점이 있다면 그냥 얘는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면 그냥 되니까 좀 편한 점이 있고요. 어쨌든 간에 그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그리고 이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가 마지막으로 있습니다. 이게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화면이 되게 커요. 그래서 되게 잘 보여요. 시원시원합니다, 정말. 이걸로 게임하기도 좋고, 물론 작은 것도 게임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 뭐 화면이 넓게 보일수록 역시 시원시원하고 좋잖아요. 그래서 게임하기엔 정말 제가 보기엔 최고인 것 같고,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이것도 또 이거랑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그냥 화면 크기가 다른 거지 실제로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네. 무게부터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무게인데요. 무게는 이게 제일 가볍고, 그리고 얘랑 얘랑 솔직히 막 차이가 크게 나진 않는데, 근데 실제로는 얘가 제일 가볍습니다. 거의 뭐 차이 나진 않아요. 한 10g 그 정도. 그러니까 이 아이패드 에어 4세대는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요. 얘랑 그렇게 막 차이가 나진 않아요, 직접 들어보면. 근데 실제로는 제가 알고 있기로 한 20g에서 10g 정도 얘가 좀 더 무거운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이패드 프로가. 그리고 이 12.9인치는 솔직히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이건 그냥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것까지 괜찮은데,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가면서 게임을 하잖아요. 그럼 진짜 팔 나가서 죽어요. 네, 이건 절대 들 수 없고요. 그게 들 수 없는 무게이고요. 이거는 에이, 엄청 무거워요. 그리고 칩도 또 말씀드리자면 얘는 A14 칩? 그러니까 일단 무게. 그러니까 얘는 가벼운 편에 속하고 얘는 정말 무거운 편에 속한다. 그리고 칩은 얘는 A14 칩, 얘는 A12? A12. 근데 얘네 둘 다 그냥 A12가 아니라 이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이 12.9인치 프로 이거 둘 다 얘는 그냥 A12가 아니라 A12G 칩이어서 좀 다른 거예요. 이게 살짝 A12G 칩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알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이상하게 게임을 해보면 얘가 더 잘 돼요. 얘네가 솔직히 좀 더 속도는 빠르고요. 얘가 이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하는 그런 뭐 영상 뽑거나 이럴 때는 이게 좀 더 빠른데, 그냥 평범한 뭐 점수는 얘가 훨씬 잘 나오고요. 이런 그 뭐지? 그러니까 이 Geekbench 같은 거를 돌렸을 때 점수는 얘가 훨씬 잘 나오고요. 그리고 대부분 작업에서는 얘가 더 빠르지만 그래도 영상 아니면 게임 이런 작업에서는 얘네가 더 빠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말한 거를 정리해보자면 얘가 제일 좋고 얘네 둘은 거의 쌤쌤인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도 그렇지도 않은 게 이 각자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뭐 아이패드 에어를 가장 추천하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 둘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얘는 더 큰 화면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태블릿이 될 것 같고요. 얘는 뭐 컴팩트하면서 좀 작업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가지고 다니면서 작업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일반 유저들 분들한테는 그냥 이게 제일 가성비 좋고 성능도 좋은 태블릿이 될 것 같고요. 이상입니다.